아니야. 어째 나이스. 역시.
오, 좋아.
왜 그래?
어, 이리 와.
그 이상하네. 그 밑밥 그 몇 덩어리 안 줬는데 그쪽으로.
형님이 지금 했다고 형님
그쪽엔 좀 줬어. 그쪽에도 좀 줬어. 여기 던져주면서.
하나도 안 먹었다, 형님.
응?
지렁이 살았는데.
지렁이 안 먹어.
중간에
어제
씨알 좋습니다.
쓰다 남은 거 떡밥 다 줬지.
이리 와. 거기 왜 뛰어들어갔냐?
찌 잘 올리네. 찌 잘 올렸어 이번에. 응. 어제는 <clears throat> 바람 속에서 잡은 거야. 바람 속에서.
그러니까.
자,
입질 맞아, 형님?
그럼. 뭐, 이게 지금
<laughs> 오, 나도 왔어.
왔어.
나도 왔어.
<laughs>
야, 와, 이거 뭐야?
아이, 카메라 빨 봤네 이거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어이구,
이거 사고가 뭐야?
사고 난 것 같은데.
에? 근데 찌가 그렇게 올려, 형님? 아니, 멘트 많이 해야 되겠다. 멘트 많이 하니까 <laughs> 올라온다, 형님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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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이리 와, 어우, 이거, 큰일 났다.
어디 걸렸는데?
이거 사고야.
사고 같아.
찔리가 있나? 맞네, 꼬리네. 저리 보이는데 찌가 이쁘게 올리네.
아, 그럼 꼬리 걸려서 붕어가 올라오면 이쁘게 올리는 거지.
야, 다 붙어 뿌리겠다. 빨리 와봐. 와, 크다.
큰 놈도 걸렸다.
우와, 와, 이거.
와, 그 이상한데. 집어제 던진 건 7대3으로 던져놨는데 왜 그쪽에 입질이 자꾸 오고 내 건 안 와.
아니, 이상이네.
그 이상하네 정말. 아이, 괜히 애썼네 그냥 나는 집어한다고.
하고.
오, 예. 늦었어, 늦었어.
왜 이래?
글쎄.
지렁이 밑둥치 물었나? 먹었나? 물었나? 아, 점잖게 올라오는 거죠.
아닌데. 지렁이 문 것 같지 않은데.
지렁이.
지렁이 안 무는 거 아니야?
아, 그게 앞에 그건 지렁이 안 잡혔어요.
그지? 지금 오늘 지렁이 맥힐 시간인데 지금.
그래서 어차피.
아이, 지렁이 한번 달아보자. 아이. 시험을 해봐야지. 아니, 지금 지렁이 먹을 시간인데.
아, 거기 한 마리도 없는데 앉아 있는 거 보면 한심스럽잖아. <laughs>
오,
키고 왔네. 야.
그 참 한심스럽게 찌 올리네 정말.
에?
한심하게 찌 올리네 그거.
어떻게 올렸었어요?
아, 잘 올렸어.
어떻게 올렸어요?
보기 힘든 찌 올림이었어.
근데 지금 가벼운 그게 어휴, 시간 좋아. 아이, 아이고, 아이고, 이쁘, 아, 이쁘다. 볼도 깨끗하네. 정말 깨끗하네.
찌 잘 올라왔다 이번에.
오, 저.
올라온다. 오예, 나이스.
진짜 이렇게 올려도 돼. 와, 힘 좋다.
아이, 아까 올린 걸 못 봤구만 제대로.
아, 어이구, 이리 와. 어이, 얼굴 안 보자. 밧줄을 좀 길게 했구만. 어이, 어이, 오래간만에 힘이 좋네. 자, 보자. 아, 요건 지렁이 먹었다.
벨트 찼잖아, 벨트 찼잖아.
아, 형님, 요건 지렁이 먹었다.
응, 그지?
빨간 거, 빨간 게 지렁이거든요. 빨간 목줄이.
응, 응.
아, 에이, 좋아. 이장이 지당골 낚시 실력 안 죽었지?
붕어가 그 소리 듣고 뭐라 그러겠냐? 지금 실력으로 잡았냐? 내가 물어서 잡은 거지. 씨. 물어서 올렸으니까 잡았지.
본의 아니게 형님, 이 낚시가 되네.
Oh yeah. 야, 나이스.
예?
응?
낚시가 형님 아무래도 무겁게 쓰니까 조금 무딘 건가 봐. 예?
아니,
형님 안 그랬어요?
낚시는 아침부터 일찍부터 내가 했는데 왜 거기서 자꾸 찌는 거기서 올리냐?
아, 이게 접대해준다고 그래.
참, 이거 좀, 그 이상하네.
좋았다고. 어이구, 어이구야. 응?
그 뭐야, 내가 지금 뭐,
이게 뭐야?
호객행위 해준 거야? 뭐야, 이게 뭐야?
이거 떡밥 물은 거예요. 이거 뭐, 예?
지렁이 물었네. 지렁이 물었어.
지렁이 무는 거예요?
응.
안해지는 거예요, 형님. 그것도.
그렇지, 어느 정도 뭐 저기 하면. Oh yeah. Oh yeah.
오, 우와. 찌 다 올렸다.
어이.
이 형님하고 조금 이 말을 많이 섞여야 되겠네.
그,
이거, 이거, 이거.
자만해진다는 말 하자마자 그냥 찌를 팍 올려버리네.
오, 이거는 그거다. 짜장이다, 형님.
그런 것 같은데? 아니야, 잘 봐봐.
짜장 물어.
모처럼 붕어 같은 붕어 잡았네.
아닌가?
아니야, 향붕어야.
안 먹네.
꼬리 지느러미 보니까 색깔이 향붕어인데.
안 먹어. 예. 뭡니까?
아, 물고 있어. 찌가 안 올라와, 어쩐지. 이상해, 이거. 나 이상한데, 이거.
채비 좀 다시 한번 잡아봐요, 형님.
아, 그래야 되겠어.
정확하게 물었네.
아니, 그러니까 뭐, 이게 이상해. 왜 그래? 아니, 그 지금 내가 찌를 지금 이제 좀 앞으로 당겨봤잖아. 그럼 조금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오는 거야.
어제 뭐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일주일도 아니고 너하고 똑같네.
그러니까, 임마. 붕어까지 실력 차이가 나게 만드네, 이거.
아침에 쑥 드릴까요, 형님? 아니, 된장, 그래도 빈속에는
아, 난 괜찮아. 됐어. 아이, 자기 나 먹고, 이따가 순댓국이나 먹으러 갔다 오던가.
됐고.
일단은 저거.
그렇지.
오야!
형님 자꾸 말을 걸어주세요. 예?
안 한다, 안 해.
형님, 말을 자꾸 걸어주세요.
아, 셀프 토크야, 그냥.
셀프 토크하라고?
오이, 아우, 이씨.
어, 예, 늦었어. 뭐했어, 뭐했어, 뭐했어. 옳지.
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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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내 건 들어가네. 아이.
예. 예. 아, 형님 멋지네.
빨리, 빨리 던져놓, 빨리, 빨리 놓.
예?
너 있을 때 빨리 놓.
아니, <laughs> 한 마리 잡고 그만하지.
지금 고기 들어왔어. 고기 들어왔어, 지금.
아, 이야, 멋지네.
찌를 올려야지. 왜 그건 올라오는데 내 건 안 올라오고. 아, 또 넥타이인데 또 넥타이 다 찼어. 넥타이 메고 올라오네.
아유, 넥타이 왜 정신이
손맛은 좋아, 넥타이 매면.
그럼 안전빵인데.
에이, 어디서 이렇게 먹고서 살만 디룩디룩 쪄가지고 말이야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오는. 빨리, 빨리. 됐어.
그렇지.
그렇지.
예?
아따. 찌 이쁘게 잘 올라오네.
예?
찌 잘 맞췄네.
아, 형님.
아이, 참.
아, 이리 와. 아, 야, 너 이리 와. 자꾸 형님 쪽으로 가고 그래. 형님 작은 나가 있는데 지금.
참.
오, 좋다. 아이고, 이뻐.
아이,
네. 아, 저기, 형님, 어부 먹고 왔어요.
응, 거분이야, 보니까. 찌 시간이 가면서 잘 올리네, 지금. 내 거면 못 올려도. 그 찌는 잘 올라오네.
아니, 제가 찌가 가볍잖아, 형.
응?
찌가 가볍잖아.
아이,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. 뭐, 어차피 부력 저거는 똑같은데, 뭐, 큰 차이 있겠어.
떠내려갑니까, 형님?
응?
떠내려가요?
아니, 안 떠내려가. 대리 없어, 지금. <clears throat> 오, 나이스.
오, 오, 요, 선수. 네, 선수.
아유, 진짜 꼬물락꼬물락거리더니 결국은 한 수로 올라오긴 합니다.
어이, 반갑다고. 응?
아, 고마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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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
해야지. 옳지. 잘한다. 아침장 때는 자리가 있어.
Nice! Nice, nice, 나, 오, 천자, 어이, 감축드립니다, 감축. 야, 오늘 진짜, <laughs> 그런 모습을 한번 보여주시네.
어,
오, 오, 나이스.
잡는다.
힘 좋지?
뭔가 상어 같은 느낌이 살짝 있나?
아니야. 사고네.
꼬리야?
<laughs> 아, 선수들.
어휴.
야, 그게 본데 선수들이 하는 거야. 정말에서 지나가는 놈을 낚아챘다는 이야기 아니야. 맞죠, 형님?
그렇지. 아니, 꼬리 치는 붕어 잡아낸 거지 뭐.
아, 그런 겁니까?
그렇지.
입질, 아, 이런 거 있는데.
향붕어가 좀 꼬리가 길어.
아, 참. 또 선배님한테 연락
아, 수온이 아침에 확실히 많이 떨어, 표층 수면이 형님 많이 찼습니다.
그지.
예.
위에, 그치. 상층부가 찰 거야. 나 아침에 좀 찼잖아.
그러니까. 오, 와. <laughs> 뭐,
걸렸네.
아이고,
대석 별로 안 좋아한다더니 혼자서 다 잡고 있네. 뭐야. 야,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힘 좋네.
아니, 빨렸습니다, 이번에는.
힘 좋아요, 얘.
응?
너무 순간 빨려가지고요.
주일 내로 꼭 비바람 한 번씩 불고 그런다니까.
아, 요즘은 형님, 일기를 믿을 수 없으니. 이게 뭐, 거의 이제 동남아시아 기후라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? 솔직히 깨놓고. 오, 고기 떴다. 물었다, 물었다, 물고 있다.
아이, 참네, 씨.
어? <laughs> 박수. 아유, 뭐로 가든, 뭐, 그냥, 가로로 가든,
아이. 짜장이다. 아유, 벚꽃은 보소. 야,
유수방한테 빨리 가는 게 장대 아닙니까? 아니.
날씨가 진짜.
뭐야.
캡처가 딱 됐다.
아니, 왜 이래.
아니, 그게 아니야.
아니, 살리방이 완전히 벚꽃인데? 벚꽃 붕어?
짜장이 아니고 짜장이.
아, 난 잉어 새끼인 줄 알았어.
예.
이거 새끼야, 뭐.
아. 자, 이틀 동안 잡은 조카입니다. 오늘 아침에 조금 좀 제법 재미를 좀 받는 것 같아요. 사진 찍으셨어요?
네, 찍었어요.
박 회장님. 저 형님. <laughs> 수고하셨어요, 형님.
수고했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.
자, 박 회장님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.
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살려주십시다. 예. 이야.